여기 길이 족같아. 밤에 한번 쇼니 한번 타야지.
우리가 야간 쇼니.
길이 넌 보이니?
야간 쇼니.
ISO 올려서 넌 보일 거야 아마. 하지만 내 눈엔 보이지 않아 길이. 길이 안 끝납니다.
야간 나이.
길이 안 끝나네요.
나왔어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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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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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 엉덩이야. 지금 몇 시냐?
어?
What time is 나무냐?
마타이 8시 5분 전.
엄마 8시.
시간 얼마 안 됐네.
집에 가면 10시.
좋아.
8시 전에 들어가면 돼.
긍정적인 마인드.
선호는 집에 가면 11시.
소름. 아, 일단 화장실 가고 싶어.
야, 여기 옆에다 화장실이야.
아니야.
여기서 싸다 개 쫓아온다.
걔가 존나 탁 무는 거 아니야?
너무 영역 표시하면 안 된다고. 도발이잖아, 그럼. 이 지역 주민들에 대한.
루루루루. 아이고, 아이고.
여기 아니니?
봐봐.
아니야, 아니야.
나 그냥 민석이랑 믿고 간다.
라라라라라라.
이거 아까 본 거 같기도 하고.
야, 다 본 거 같아. 비닐하우스 옆에도 있는데.
본 거 같아.
난 아까 군부대 똑같은 거를 5개월 지나왔어.
앞에가. 밤에 가니까 진짜 아예 모르겠다.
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
아무도 없어. 간첩 나오겠어.
야, 나 무서워서 노래 부르는 거야 지금.
<laughs>
<laughs>
근데 원래 이 길이 정식 루트야?
라라라라라라.
어.
어딘가요?
봐봐. 힘내, 힘내.
저 길 따라 저 앞으로 쭉 가면 나오는 거 아닌가?
아야.
아,
힘에 힘에. 길이 저기가 저굴다리인가.
이제 우리가 개다. 아, 씨발. 왜 맞니?
우측인 것 같은데? 아니야? 아니야?
잠깐만.
맞는 것 같은데?
표지판이 없어. 맞는 거 같아? 일단은 한번 이럴 때는 맵을 한번 봐야지.
우리 뒤에 있잖아. 여기가?
왜? 여긴 되게 낯선데?
우리가 더 왔냐? 더 온 것 같지 않아?
좀 더 왔어.
빠져야 하는데?
우석아 이럴 때도 있는 거야. 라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라. 라라라라라라. 라라라. 무서워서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. 바바바바바.
맞는 것 같아.
느낌이 와.
아까 이쪽 본 것 같아.
난 아까 저 개도 두 마리 본 것 같거든.
<laughs>
아니야, 여기 맞아.
라라라.
믿고 쓰면 오네지.
라라라.
요것도 기억나, 이것도. 이쪽 아까 우리
지나온 터널 아니니?
아이고 아이고.
여기 왔어. 맞아, 지나왔어. 저기 차 존나 많이 집어넣어.
어이짜. 찾았어.
찾았어.
탈출.
화장실.
방금 딱 아니야.
탈출, 탈출.
그런데 우석아 길 안 끝나지. 이 길이 이렇게 무시무시하단다.
어?
아, 우석이는 쇼진 탈 때 엄청 무서울 거 아니야.
어.
완전 호러 영화가 같을 것 같은데? 의자, 의자. 아이고, 돌이 길이 그냥. 아이고, 돌길이 댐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길이 막다른 길 같아. 맞냐?
우리 터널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니니?
아, 이거 맞아.
맞아?
맞아.
맞다고?
여기가 맞다고? 근데 왜 물이 안 나오냐? 어? 바닥에 물이 왜 안 나오냐?
맞는 거 아닐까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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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디야?
여기가 거기잖아.
자유로는 존나 같아.
가면 길이 걷지.
아, 그죠?
이거 맞아?
맞아, 맞아, 맞아.
이런데 왜 여기 없는데?
맞아, 맞아, 맞아.
뒤에서 자꾸 맞대.
어휴.
맞아, 진짜 맞아. 무성 맞지?
근데 이런
어, 맞는 것 같아.
맞아.
언제 이런 길을 왔지 우리가?
내 이 길은 아까 기억이 나. 이 길이랑 아까 거기.
어, 깜짝이야.
뭐야, 이거. 여기 거기잖아, 아까. 저 군사지역 어쩌고저쩌고 막.
아휴.
오케이?
맞다, 맞다.
좋아.
야, 여기 초소 있는 거 봐.
별로 틀리지 않았어.
여기 위에가 북한인가 봐.
나왔다!
다 왔다.
아! 달달한 아메리카노 아이스가 먹고 싶어.
아.
아, 편의점 있으면 화장실도 좀 가고 커피도 한 잔 빨고 그러자.
편의점 아메리카노가 땡긴다.
다음 정류장은 편의점 아메리카노.
화장실에 있는 편의점. 와!
앞에 차.
아니요!
앞에 차.
서울, 서울, 서울.
나도 이제 여기 알 것 같아.
허이짜, 허이짜, 허이짜. 아,
아!
살았어. 성공했어 우리.
야! 감사합니다.
아직 집까지 졸라 남았는데 90km 탔네.
내 눈을 수 없어서.
좌회전.
아! 광고!
경고. 여기 오니까 또 추워.
어!
뻥.
어여.